니리 니가 니인가온 세상이 내가 아래 아무것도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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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아 니가 리아 니가 니가 리아 네! 하 니가 니 여러분 니가 재밌게 보셨나요? <목소리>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 어, 오늘, 어, 혹시 공연이 처음이신 분들, 네, 오늘 류가 처음이다. 네, 아 어, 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만두만두라는 시간을 한번 우리가 배워볼게요. 네. 어, 저희가 중간에 만두만두라고 힘차게 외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 어렵지 않습니다. 한 손으로 이렇게 만두, 만두만두, 만두, 만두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2층도 한번 해볼까요? 만두, 만두만두, 만두만두. 만두 만두 만두. 네, 만두만두가 조금 힘들다. 그러면 제가 중간에 흔들어! 라고 크게 외칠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 한 손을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네, 이렇게 반짝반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준비 되셨나요? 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가볼까요? One, two, one, two.

아 진짜 멋있는 거 해야지. 그명서그자로천하 네, 자, 정자그못 찾는 편이라어떻게한번 오늘 어게게 앉을까요? 렇게이기 앉겠습니다 네. 여기? 그러면 네, 음, 이렇데 음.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앉으면 이렇게. 어? 그럼 이렇게. 구도가 네, 나을까 이렇게. 이렇 이렇게. 네네. 이렇게. 앉고. 네. 그럼 앉을게. 이렇게. 이렇게. 이앉게 <laughs> 네, 만족해? 네, 하지. 네, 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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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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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꽃길만 걸으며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꽃길만 걷고요. 내일도 아직... 행복하시고요. 네. 응, 우리 맞습니다. 봤으니까 네, 조금 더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셋 오늘 되게 열심히 했죠? 네. 네, 네. <laughs> 땀 흘리는 거 봐. 네. 네네. 안녕히 계세요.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아니요.